제가 영유아 사교육 칠 세 고시에 환상을 갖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가정에서 도움을 주지 못하면서, 그러니까 이 교육적인 허브의 역할을 다 하지 못하면서 사교육에서 해결을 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학원 원비 결제하면서 부모의 역할을 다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중 언어가 그렇게 쉽게 단순하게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영유아는 어, 절대 환상을 갖지 마세요. 그래서 다양한 연구가 있는데 물론 어려서 언어를 접할수록 습득이 유리한 건 맞아요. 뭐 국어랑 영어 둘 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하기는 유리하겠지만 주기둥이 되는 이 모국어가 먼저 서야 제이 언어 이상도 또 그 수준 이상으로 더 높은 경지로 구사할 수 있다라는 주장과 연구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영유아부터 초저까지 반드시 해주셔야 하는 건 하루 독서 이십 분도 아니에요. 딱 십오 분. 이거는 음, 가정마다 상황이 다르고 부모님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가장 현실적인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바빠도요, 하루 십오 분은 너무 가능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는 일단 반드시 충분한 눈맞춤, 충분한 대화, 교감, 스킨십, 놀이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제발, 제발 가정에서 일찍이 세상의 규칙을 가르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가르쳐주지 않고, 뭐 생활 습관을 정립해주지 않고, 아직 학원에 보내면 안 되는 애들을 뭐 예를 들어 한글도 똑바로 못 써, 글씨도 개발개발 전혀 알아볼 수 없고, 공중도덕도 없고, 기본적인 어떤 나이에 맞는 소양도 없는데 학원부터 보낸다? 그럼 결국은 공부가 절대 쌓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한다 한들 음, 그 모든 것들이 아무짝에도 쓸모 없어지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시기마다 꼭 필요한 필수적인 자극들, 학습들을 챙겨주시고 절대 때를 뛰어넘는 그런 자극과 중독을 먼저 넣어주면 안 됩니다. 이를테면, 어, 글 읽는 재미를 알려주기도 전에 유튜브를 먼저 보게 한다던가, 그러니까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을 놓치고 사교육에 마치 외주 맡기듯이 하시는 건 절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 많은 부작용들이 예상이 가고, 사실 이미 벌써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걱정이 되고요. 어, 몸에 좋다고 이유식 먹여야 할 시기에 한약을 먹이는 꼴이 됩니다.